최면은 당신의 놀라운 잠재력을 깨워줍니다. 최면은 당신의 일부분인 놀라운 잠재력에 불을 지피고 불러일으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상상할 수 있는 최고의 자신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 사람은 이러한 사실을 모르기 때문에 이렇게 말합니다. 최면은 위험하지 않나요? 최면은 다른 사람에게 당신의 마음을 통제하는 것이잖아요. 라고 말합니다. 최면 중에 내 마음은 어떻게 되나요? 사실 최면 중에 당신의 마음에 일어나는 일은 모두 좋은 것입니다. 여러분에게는 의식적인 마음과 잠재의식이 있습니다. 생각하는 마음과 느끼는 마음이 있습니다. 그리고 느끼는 마음, 잠재의식이 항상 승리합니다. 감정은 논리를 이기는 경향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연설가가 되고 싶거나 기금 모금을 하고 싶거나 또는 강연하고 싶다고 거나 직장에서 자신이 가진 아이디어에 관해 이야기하고 싶다고 상상해 보세요. 여러분이 원하는 것이지만 동시에 두려움을 가지고 있습니다. 입을 열었는데 말이 안 나오면 어떡하지? 얼굴이 빨개져서 바보처럼 들리면 어떡하지? 라는 두려움이 생깁니다. 당신은 무언가를 하는 것에 대한 감정이 있습니다. 그것은 의식적인 논리를 이길 것이고 일어나서 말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에게는 열정적이고 훌륭한 아이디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논리에 대한 두려움, 비행에 대한 두려움, 벌에 대한 두려움, 개에 대한 두려움, 세상에서 가장 흔한 두려움인 대중 앞에서 말하는 것에 대한 두려움은 거절당하는 것에 대한 두려움에 불과하며 실제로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논리로는 그런 두려움을 없애지 못합니다. 무엇이 그런 두려움을 없애줄까요? 당신이 명확하고 유창하게 말하려는 것을 좋아하는 감정이 그것입니다. 그것은 당신의 상상력을 자극합니다. 그리고 최면 중에 마음속의 중요한 부분에서 오 제발 넌 절대 그렇게 할 수 없어. 오 그건 전혀 너답지 않아. 그러한 부분이 없어지고 도저히 불가능하다고 생각했던 생각을 받아들이기 시작합니다. 사랑스럽지 않다고 느끼는 사람도 자신이 사랑스럽다고 믿게 만듭니다. 돈에 대한 막연한 두려움이 있는 사람들이 갑자기 나는 부유한 사람이다라고 생각하게 만듭니다. 아프거나 불행하거나 우울증이나 불안에 시달렸던 사람들이 돈 없이도 살 수 있게 해줍니다. 위험하지 않습니다. 나는 지금 당신이 사랑스럽다고 믿도록 최면을 걸 수 있습니다. 부를 가져오고 건강해지도록 최면을 걸 수 있지만 정신과 의사가 되라고 최면을 걸 수는 없습니다. 최면은 기술이 필요하지만 놀랍게도 마술은 아닙니다.
그리고 절대로 통제 불능이 될 수 없습니다. 사실 최면에 걸린 상태는 통제력이 강화된 상태입니다. 만약 우리가 사람들을 자신이 원하지 않는 일을 하게 만들 수 있다면 모든 최면술사는 벌써 백만장자가 되었겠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 고객들에게 이런 방식으로 말하지 않습니다. 결제 금액에 0을 하나 더 붙여주세요. 사실 저는 새 차가 정말 갖고 싶어요. 아니면 내 대출을 갚는 건 어떤가요? 윤리적이건 최면술사는 절대 이런 말을 하지 않을 것입니다. 사람들은 이렇게 말하죠. 난 무대 공연을 봤어요. 이 남자가 소화전과 사랑에 빠졌어요. 자제력을 잃지 않았다고 말해줘요. 무대 공연에서 일어나는 일은 10명 중 1명 정도는 다른 사람이 되고 싶은 욕구가 강합니다. 그들은 술을 마신 후 모든 옷을 벗고 바에서 일어서서 거칠고 비정상적인 행동을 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배우가 되고 싶어하는 유형이기도 합니다. 그들은 매우 암시적이고 무대 공연을 보러 가고 무대 공연에서 자원봉사자로 참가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다른 90%는 절대 자원하지 않을 것이고 10% 중 일부는 지원자가 되지만 그들은 자신이 무엇을 하고 있는지 알고 단지 다른 사람이 될 기회를 좋아합니다. 배우들은 내가 아닌 다른 사람이 될 수 있는 연기가 너무 좋아요. 무대 공연에 자원하는 사람들은 그들과 같은 성격을 지니고 있으며 이러한 연기는 나쁜 것이 아닌 그들 자신의 본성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들은 절제력을 잃은 적이 없습니다. 물론 그들은 자신이 무엇을 하고 있는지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하루가 끝날 때쯤이면 내가 뭘 하고 있는지 전혀 몰랐어요 라고 말하는 것이 더 낫습니다. 저는 10년 넘게 최면을 사용해 왔습니다. 고객이 이렇게 말하는 건 처음이었습니다. 내가 어디 있었는지 모르겠어요. 당신이 나한테 무슨 짓을 할 수도 있었어요. 라고 말한 적이 없습니다. 당신은 잠들지 않습니다. 그것은 단지 신경계의 수면일 뿐입니다. 우리는 서로 다른 의식 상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매일 같은 길을 운전해서 집으로 돌아갈 때 방금 자율주행으로 운전해서 집에 왔어. 자동으로 음식 레시피를 만들었어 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무언가를 반복하면 잠재의식으로 들어가기 때문입니다. 영화를 보고 있거나 벨이 울리면 놀라면서 뛰는 행동은 깊은 잠재의식의 행동으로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최면에 걸리는 것을 두려워할 필요는 없습니다. 얻을 수 있는 모든 것이 있습니다. 제 인생에서 저는 많은 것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것은 모두 최면 덕분입니다. 제가 사업을 한다고 하였을 때 주변 사람들은 하지 말라고 하였습니다. 아무나 하는 게 아니라면서 그냥 회사에서 일이나 하라고 하였습니다.
이 모든 것이 제가 젊은 시절 들었던 말입니다. 중간중간 힘들 때마다 자기 최면을 하였고 사업은 큰 성공을 거두게 되었습니다. 멋진 커리어와 멋진 인생을 살게 되었고 지금도 저는 많은 것을 가지고 있고 가질 수 있습니다. 지금 제가 가진 모든 것이 최면 덕분입니다. 저는 최면의 열렬한 팬입니다. 최면은 더 많이, 아니 더 많이 사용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최면이 가장 빠른 방법이라는 것을 이해한다면 무의식적인 상태에서 변화시키기 때문에 최면을 해본 사람은 최면의 효과를 알 것입니다. 배우들은 배역에 몰입하기 위해 최면을 사용합니다. 올림픽 운동선수들은 최면을 통해 승리를 시각화합니다. 많은 연사와 CEO, 수백만장자와 가수들이 최면을 사용하여 시각화하고 집중하고 상상하고 현실로 만듭니다. 그리고 최면이 무엇인지 이해하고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원하지 않는 행동과 습관은 버리고 원하는 습관과 행동을 받아들이고 습득하고 소유하십시오. 최면으로 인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 결국 컴퓨터에 바이러스나 버그가 있으면 속도가 느려진다는 것을 알고 계실 것입니다. 누군가를 불러서 고치고 재부팅하고 다시 소프트웨어를 업그레이드 할 것입니다. 최면에는 소프트웨어가 있고 업그레이드하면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업그레이드할 수 있습니다. 마음을 다시 수정하고 다시 재부팅 할 수 있습니다. 최면을 사용하면 빠르고 강력하고 영구적으로 당신을 한층 더 업그레이드할 수 있습니다. 최면술사로서 10년 동안 아무도 이런 말을 들은 적이 없습니다. 당신을 만나러 오지 말 걸 그랬어요. 그들은 모두 같은 말을 합니다. 와, 1시간 만에 제 인생이 바뀌었어요. 10년, 15년 동안 무언가를 고치려고 노력했는데 1시간 만에 해결해 주셨어요. 그들이 무엇보다도 많이 하는 말이 뭔지 아십니까? 10년 전에 당신을 만났으면 좋았을 텐데. 당신이 방금 내게 준 것에 대해 어떤 대가를 치르더라도 지불했을 거예요. 최면을 사용하여 삶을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잠시 동안이 아닌 영원히. 그리고 당신은 잠들지 않을 것이지만 확실히 깨어날 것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마인드셋 연구소였습니다.